도연아, 여기 있네. 도연아. 어. 음, 맛있지?
포도 맛있어요? 인생 첫 포도인데 생각해보니까. 인생 첫 포도인데 우리 애기.
네.
어머.
할머니가 주는 거 맛있어요.
잘 먹네.
맛있죠, 맛있죠. 아,
어머, 잘 먹네. 입 벌리잖아.
아, 아, 맛있어요?
맛있어야 벌려 입을. 맛있나 보다. 넌 아빠 아들이긴 하구나. 과일 다 잘 먹네. 엄마 포도 안 좋아하는데. 달래 달래.
어, 맛있죠?
어머, 맛있어 맛있어. 어머.
아, 맛있죠?
<laughs>
할머니가 맛있는 거 줬지? 아이고, 맛있잖아. 아이고, 맛있잖아.
맛있어?